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소장님 또 여기서 또 뵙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국제협상 전략영어, 기업의 성공으로 이끄는 비즈니스 협상, 연애협상, 국제행사 영어 네 권의 책을 저술했고 기업체와 공무원들을 대상으로 영어 협상을 강의하는 국제협상전략연구소 이종선 소장입니다. 오늘이 2020년 5월 1일인데 여기 뒤에 멋진 건물이 조감도가 보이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원주시입니다.
네,
원주시에 있는 원주시가 혁신도시로 지정이 돼가지고 저도 깜짝 놀랐는데 대한민국에 아주 대단히 유명한 공공기관 15개 정도가 이미 이주한 도시라고 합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네, 원주는 뭐 강원도지만 KTX도 가고 또 고속도로도 열렸는데 몇 년 후면 강남 쪽에서 연결되는 지하철도 개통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거의 이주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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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은 그 기업체 강의라면서도 구로 가산 디지털 단지 쪽에 가서 강의도 많이 했는데 거기가 바로 이런 그 지식산업센터 건물이 많이 있어요.
네, 예, 많이 들어가 있죠.
예, 많이 있고 거기 가서 강의도 여러 번 했는데 그래서 이 국가가 이전 수도권 과밀화와 지방의 산업을 육성시키기 위해서 수도권에 있는 공공기관 이전 사업을 하면서 원주시에도 대량으로 이전을 시켰는데 또 특징은 원주시는 뭐 완전 지하철만 연결하면 수원, 김포, 이처럼 수도권에 들어가는 겁니다.
예, 네, 그렇죠.
그래서 거기에 ENTER BIZ, 영어로 enter는 어디에 들어가다, biz는 BIZ는 비즈니스의 준말로서 비즈니스에 들어가다는 합성어로서 엔터비즈라고 진 것 같습니다.
예. 네, 엔터비즈 타워입니다.
엔터비즈 타워죠.
엔터비즈 타워. 예,
또 잘못 생각하면 엔터테인먼트 enter가 아니라 그게 아니라 아마 ENTER BIZ, 비즈니스에 들어가다라는 준말 합성어로서 abbreviation이죠.
예,
합성어로서 준말로서 타워 이렇게 붙였는데 제가 사실은 이번 주 며칠 전에 사실은 김해성 이사님이 너무 또 성실하시고 훌륭하셔가지고 신뢰하고 제가 다 검증을 해가지고 제가 이 건물에 있는 그 C동 1400, 9호, 10호, 11호, 12호 4채를 분양 계약을 제가 했습니다.
네, 네, 예, 예, 시동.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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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처음에 오시자마자 그냥 믿고 이렇게 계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믿고 계약을 해서 전망을 보고 계약을 해서 여러분께 이렇게 그 정보를 분양 정보랄까 투자 정보랄까 돈 버는 정보를 드리고자 이렇게 또 부동산 관련해서 이게 정보를 국제협상방송에서 이렇게 소개하게 됐습니다. 우리 김 이사님 다시 한번 또 이렇게 잠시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저는 그 엔터
비즈 타워.
비즈 타워의 그 김해성 이사라고 합니다.
네, 너무
예, 이렇게 또 소장님께서 저희 엔터타워를 방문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네네.
예.
네, 오늘이 5월 1일인데 아주 제가 지금 시간이 몇 시냐면 8시 40분인데 이렇게 기다렸냐면 조금 전까지 어떤 분이 계속 상담하라고 계약하는 걸 봤습니다.
네, 소장님께서는 또 상당히 또 성실하시고 또 긍정적이시라 지난번에 또 저한테 또 계약을 또 두 개 하셨죠?
꼼꼼히. 네. 네네. 그렇죠. 그게 인연이 됐는데 제가 돈이 많아서 이렇게 계약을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비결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공유호텔도 분양하셨고.
그래서 이 오피스텔과 이런 지식산업센터 이런 사무용 업무용 빌딩은 아파트나 빌라하고 달라서 부가세 조항이 있어가지고 거기에 숨은 바로 비밀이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소액 투자를 가지고 소액을 가지고도 투자할 수 있는 것이고, 저도 처음에 이런 오피스라든지 이런 거는 뭐 1억 만약에 8천이면 1억 8천 다 줘야 사는 건지 알았더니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융자도 있고 융자를 대출받은 거를 이자를 내고도 또한 수익이 나기 때문에 소액을 가지고 여러 채 사는 것이 유리하다, 이런 뜻이 있기 때문에 뭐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땅값도 오르고 건축 비용도 오르고 인건비도 오르고 또한 그 부동산 자체의 가치가 올라감으로 인해 가지고 분양했을 때보다 금액이 올라가고 또 임대료, 네네, 프리미엄이라고 그러는데 저는 뭐 그걸 바라고 하진 않지만 저도 제가 많은 사람들이 놀라는 것 중에 하나가 여러분들께서 저를 어떻게 보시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저도 2년 후에는 법적으로 노인 나이에 들어갑니다.
융자를 많이 활용하시면 돼요. 예, 예. 예, 프리미엄이 많이 올라가죠. 아, 그러세요?
2년, 네, 2년 후에.
65세 넘으시네요?
그래서 이제 저도 노후에는 아무래도 근로소득보다는 이런 자신의 그 어떤 그 자본소득으로 인해서 어떤 생활의 안정장치를 마련해 두고 생활을 하는 것이 안전하다 생각해서 제가 무슨 큰 부자가 되고 그거보다도 안정적인 사회활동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투자를 한 것입니다.
아, 좋으신 생각이십니다.
네, 그래서 또 작년에 제가 남자인데 잘 아시겠지만 그 국가 피부 미용사 국가기술 자격증을 1년 공부해가지고 자격증을 따서 면허증까지 획득했어요.
예. 아유, 대단하십니다.
그죠? 그래서 저를 보시면 많은 분들이 와, 피부가 좋다 뭐 맨날 듣는 얘기인데 점점 좋아지고 또 제가 건강하게 야구공도 2년이나 333개를 투구했는데 올해도 또 63세 기념으로 야구 100개 정도 또 던지는 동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예. 아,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참 꼭 돈이 많아야 이 부동산 투자, 이 지식산업센터를 투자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과정을 설명드리고 이 지식산업센터는 어떠한 특징이 있고 어떠한 비전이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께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네.
네, 그렇게 한번 제가 지금 이 동영상을 저하고 우리 김 이사님하고 단둘이 찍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뭐 이렇게 뭐 자르고 있지 않고 그대로 끊는 걸 그대로 보여주면서 편집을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지식산업센터는요, 정부에서 적극으로 지원하는 그런 사업이에요.
네네. 네네.
왜냐하면 정부에서
네.
중소기업을 활성화시키고, 예, 고용 창출을 하고요.
중소기업을 활성화시켜가지고 고용을 창출하고 생산성을 올리고 그 기업이 그 자리 잡으면서 지역 경제가 살아나고 또 지역 경제가 살아남으로 인해서 세수가 확보되고 또 그걸 재투자하고 이런 거죠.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제가 뭐 저도 대학에서 경제학을 전공했고 뭐 제 프로필을 보시면 알겠지만 저는 국가경제 프로젝트인 월드 클래스 300의 수출 분야 심사위원을 6년을 했습니다.
아유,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또 뭐 우리나라의 뭐 대기업과 공무원을 대상으로 경제 강의도 하고 수출 분야의 전문가로서 이렇게 소개하는 것이니 여러분께서 잘 들으시고 한번 연락을 주시면 우리 김해성 이사님께서 친절하게 상담을 하실 거로 믿습니다.
칼럼도 많이 쓰시던데요.
네, 감사합니다.
아유, 잘 해드려야죠.
네, 그러면 이제 장소를 옮겨서 한번 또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시죠.
네, 감사합니다.
예, 예.
네.